희망사항이 내 노래가 아니라 다른 가수가 부를 뻔했다. 이거 진실로 본 거지.
아, 아니, 아니, 제가 처음이고 노영심 씨가 저한테 와서 이 노래를 들려주고 싶다.
음, 음. 네.
내가 나에게 주고 싶다 그랬는데 노래를 들었을 그 시기에는 이미 이 집 앨범이 다 끝날 때 끝났어요, 녹음이.
네네. 어. 아, 그럼 더 이상 실을 수가 없었던.
예, 예. 그렇게 들었는데 띵띠딩디딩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그래갖고 너무 동요 같아서 저는 들어보고 어, 잘 들었어 그러고 가 그러려고 그랬거든.
맞아요. 너무 좋았어요. 음.
근데 마지막에 여보세요 거기서 이제 아, 저는 약간 어, 그러면서 <clears throat> 그 반전 있잖아요.
맞아요. 노영심 노래 부르죠. 네.
난 그런 남자가 좋더라 하면서 반전을 하는 딱 부분에서 이게 탁 때리더라고요.
음. 어.
여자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난 그런 남자가 좋더라.
우리 저 영심양 제가 끝까지 들어보니까 너무 재밌고 좋은 노래다.
오, 예.
그래서 이번에는 앨범 녹음이 끝났으니까 그 다음 삼 집 때 꼭 이걸 하겠다.
어.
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니요, 이번에 이 집에 할 거 아니면 저는 문세 오빠한테 갈 거예요. 그러더라고요.
어, 노영심 씨가 뭐 세게 갔네요.
아니, 원래 당돌한 여자야.
아. <laughs>
굉장히 그 외모처럼 착하고 순수할 땐 순수하지만 그렇게 외모처럼 순진하고 착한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.
예, 예, 예. 어. 어. 순수하고, 어. 요물이네요. 예.
뭐라고요? 그, 그대로 전해진다?
<laughs>
아니, 그게 아니라 굉장히 주관이 강하고 자기 생각이 철저한 사람이거든.
음.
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와서 지금 쓰긴 좀 그런데 이게 남 주기는 싫은 거야.
네. 아, 약간 계륵 같은 존재.
어.
예. 어, 어.
계륵인데 계륵인데 먹어야 돼. 어. 특히 남 주긴 싫은데 문세영 주기 싫은 거야, 더.
아, 라이벌 또.
왜냐하면 라이벌이라기보다도 문세영이 이 노래가 너무 잘 재밌게 잘할, 잘할 것 같은 거야.
예, 예, 예. 잘 될 것 같아서. 어, 어, 어.
근데 이, 욕심이 난 거죠. 어, 그래서 이제 하루 만에 그걸 녹음해서 열한 번째 트랙으로 부록처럼 넣은 거야.
나지에. 그래서.
이게 타이틀로 밀고 있는 너에게로 또다시를 일주일이 딱 했는데 그 다음에 후보에 같이 붙더니 한 주만 일 위하고 내려갔잖아.
맞아요. 예.
너에게로 또다시는.
그러니까 그게 엄청났다고, 임팩트가 이게요.
네. 요물은 뭐냐면 희망사항이라는 노래가 요물이야. 이게 올라오더니 피알도 안 한 곡이 올라가고 너에게로 또다시를 탁 바뀐 돌을 빼더니 그냥 팔 주까지 간 거예요.
아, 예. 어. 드디어 십삼 집 앨범이 나왔습니다.
네네.
신곡.
별이 된 너라는 곡, 그다음에 사랑은 노력이라는 곡, 이렇게 두 곡을 더블 타이틀로 했고,
음. 한 소절만 혹시 가능하면 형님.
그대여 닿을 수 없는 별이 된 사랑, 슬픈 별로 남겨진 사랑. 이렇게.
아, 확실히.
아, 코감기 듣기 싫다.
와, 형이 진짜 확실히 변진섭이다.
<laughs>
야, 이거는 형님.
지구가 사라지면 공부를 안 할 텐데.
네.
지구 멸망이라는 아주 재미있는 예전에 그 희망사항을 제가 불렀을 때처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 음. 저는 이게 뮤직비디오를 봤거든요.
아, 예, 예.
이제 개그맨 그 김민기 씨하고 홍윤화 씨.
네, 홍윤화 씨 남편.
요걸 이렇게 재밌게 만든 뭐.
왜냐면 지구 멸망이라는 제 노래 듣고 재밌다고 그 노래를 김민기 씨가 그 뮤비를 만들었어요.
네네. 음. 아, 혼자 자기가 정말 이 율동까지 하신다고.
예. 아, 저는 안 하고 김민기 씨가 했어요.
율동 요거 형님, 저 변진섭 씨 율동하는 건
어. 아, 저는, 저는 뭐, 그거는 그 활동을 못 해요.
아, 못합니까?
그러니까 지구가 사라지면 뭐, 어, 출, 어, 공부를 할 텐데 뭐 이렇게 하는 건데, 아니, 봤어.
어. 하네, 한다, 한다, 예.
그걸 내가 연습한 게 아니라 그렇게 하더라고. 재밌게 지구가 사라지면 이러면서
근데 공연할 때는 하십니까?
그걸 해야겠죠? 어, 지구가 사라지면.